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이끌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풍성하신 그 모든 걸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의 귀를 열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기를 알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놀라운 하늘의 복과 은혜가 우리에게 밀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는 마음, 주님의 은혜를 갈구하는 그 마음을 우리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넘치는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더 주님 앞에 나오게 하셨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너는 매년 제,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했습니다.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독 일 년에 세 차례는 꼭 하나님의 성전에 나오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이것이 얼마나 그들의 삶 가운데 중요한 것인가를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는 삶입니다. 자, 세 번을 요청했는데요. 그 세 번이 어떤 때였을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했던 그 세 절기였습니다. 무교절과 맥추절과 또 수장절, 이 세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애굽에서 나올 때가 언제였습니까? 바로 유월절이었습니다. 유월절 후에 무교절을 지켰었는데요. 바로 그 무교병을 먹으면서 애굽에서 나왔던 그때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준 그 사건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간 지냈잖아요. 처음에는 요셉을 알던 왕 때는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던 그 왕이 그 땅에 지배를 했을 때부터는 그들은 노예 신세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백삼십 년간 그 땅에 있으면서 여러 가지 고생을 하면서 이제는 원망과 불평과 정말 그 모든 것이 극에 달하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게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모세를 준비시키시고 팔십 년의 그 준비 기간을 이제는 지나서 팔십 세가 된 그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그 애굽 땅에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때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사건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사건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새 생명이 되었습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고 죄 가운데 빠져서 그 죄를 해결할 길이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그 피로, 그 핏값으로. 구약에는 짐승의 피를 흘려서 그 죄를 사함을 받았다면 우리는 단 한 번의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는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림을 받았습니다. 바로 그 유월절, 그 무교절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은 뭡니까? 맥추절이었습니다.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두라 했습니다. 첫 열매. 자, 보리, 보리를 갖다가 또한 추수하고 밀을 추수하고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받으십니다. 자, 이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 하고 또한 오순절이라고도 합니다. 성령의 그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또한 이 맥추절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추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은 보시고 그것을 받으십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기뻐하시고 이제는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세워줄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수장절을 지키라 합니다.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할지니라. 이제는 수고한 모든 것을 다 추수하고 난 다음에는 다 저장해야 되잖아요. 또한 이 수장절을 장막절, 초막절이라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나오고 난 다음에 사십 년 광야를 지냈습니다. 그런데 광야를 지내면서 그들은 그 장막 가운데서 이 곡식을 추수할 수가 없었습니다. 초막 가운데 지내면서 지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딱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온전하게 인도해 주셨는데요. 사십 년 기간 동안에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이 곡식을 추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초막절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더욱더 가까이 나오는 삶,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이제 회막에, 성전에 나아갔습니다. 일 년에 세 차례는 나갔습니다. 그런데 에이디 칠십 년 이스라엘의 멸망이 임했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라도 이제는 남기지 않는다는 그 말씀에 따라서 에이디 칠십 년경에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로마가 쳐들어와서 완전하게 예루살렘 성을 이제는 하나하나 다 남김없이 다 이제는 폐허시켜 버렸습니다. 성전에 있는 모든 기물들 불이 나서 어떻게 돼요? 어? 그 돌 사이에 금이 이제 흘러 들어가니까 돌을 다 깨부셔서 완전히 돌 위에 돌 하나도 없을 정도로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이제는 디아스포라로 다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각 나라 나라마다 이제는 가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그들은 회당 문화를 만들고 회당에서 이제 안식일을 지키면서 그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모세의 오경, 율법의 말씀을 지키면서 나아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들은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말씀을 지키면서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했지만은 나라 잃은 그 서름 가운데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일제 한일합방에 의해서 삼십육 년간 우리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지냈습니까? 그 삼십육 년간의 그 세월이 정말 엄청났습니다. 우리의 뿌리가 흔들렸고 이제 식민사관이 그 가운데 들어서서 아직까지도 그것이 남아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에이디 칠십 년에 그 나라가 망하고 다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천구백 년이 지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약속의 땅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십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그들은 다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들이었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보십시오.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이십이 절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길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입니다. 우리가 우리 말, 마음대로 살아가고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가고 우리의 주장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아무리 도와주고 싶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내가 이렇게 꼬이고 힘듭니까? 라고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도 있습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내 생각이, 내 주장이 너무 큽니다. 내 힘이 너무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더, 내가, 내가, 내가 정말 우리 안에서 내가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더 힘들어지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시면 우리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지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먼저 앞서 나가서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먼저 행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모든 걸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정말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우리 주님을 우리는 온전하게 신뢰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이끌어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가나안의 그 칠족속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다 내쫓고 이제는 그 땅 가운데서 온전하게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려고 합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땅에 있는 그 신들을 경배해야 됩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바알, 아스라, 그 모든 애굽의 가나안의 그 신들을 이제는 깨끗하게 이제는 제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들과 함께 한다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겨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이 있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잖아요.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의 생각이 너무 커요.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생각을 주장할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우리의 생각이 너무너무 커서 너무 머리가 복잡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 행하고 싶어도 힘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갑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신다고요? 너희의 양식과 물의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할, 병을 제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양식과 물의 복을 내린다 했습니다. 이스라엘 땅은 척박한 땅이잖아요. 요단강을 따라 있는 땅에는 아주 오아시스로서 풍성하게 자랄 수 있지만은 나머지 땅들은 굉장히 정말 높은 고산지대였고 광야라, 광야지대가 많았기 때문에 곡식들이 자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나라 땅들은 보면 이게 차를 타고 딱 지나가면 다 푸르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땅을 딱 가보면 어, 푸른 것이 아니라 누럽습니다. 우리나라 산을 보면 아주 울창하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산을 보면 민둥산들이 많습니다. 다 돌짝밭들이고 응? 쉽지 않습니다. 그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시겠대요. 물 같은 경우는 어때요? 물이 굉장히 귀한 곳입니다. 음? 하나님께서 물을 허락해 주신대요. 우리도 지금 물이 얼마나 귀한지를 이제 알잖아요. 전에는 물 어디나 가서든지 어? 이제는 개울가에 그 물도 그냥 마셔도 괜찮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아무 물이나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배탈 나잖아요. 설사하잖아요. 물을 사 먹어야 되잖아요. 참 봉이 김선다리가 대동강물을 팔았다는 것이 이제 실감이 날 정도로 어? 한라산 물을 갖다가 또 백두산의 물을 갖다가 사 먹잖아요. 이제는 좋다는 어? 산골의 물들을 갖다가 사 먹잖아요. 참 신기한 세상이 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양식과 물을 이제는 복을 내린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에게도 복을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또한 병을 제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섬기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질병들을 다 이제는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몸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보려고 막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몸이 더 찌들어질 수 있, 있습니다. 병이 낫는 것이 아니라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라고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갑시다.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질병들이 깨끗하게 치유될 것을 믿습니다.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채찍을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채찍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치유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 특히 올해는 저도 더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프면 그것을 알게 되잖아요. 아프기 전에는 내가 잘하니까, 내가 어? 건강하니까 건강하지라고 그냥 생각하는데, 건강을 한번 잃어버리면 그 통증 하나 하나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 매달리며 하나님 고쳐주세요, 함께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라고 고백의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건강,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장수를 주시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나갈 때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밀려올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는 그 모든 것들, 매일매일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갑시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신 것들 우리가 누리면서 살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누릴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기도로 누릴 수 있습니다. 찬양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감사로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고 말씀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잠잠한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매일매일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음을 지켜낼 수 있어야 됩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 가운데서 우리가 예배의 삶을 지켜낼 수 있어야 됩니다. 예배는 생명입니다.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는 원동력이 바로 이 예배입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 힘을 얻는 것입니다. 예배가 축제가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신가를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그냥 청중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가 그 말씀을 따라 나아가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새 절기만 되면 어? 가까운 거리에 있든지 먼 거리에 있든지 그들은 모였습니다. 디아스포라로 먼 나라까지 다 흩어졌던 사람들도 이제 유월절과 또한 장막절과 맥추절이 되면 그들은 모였습니다. 모여서 하나님을 찾고 찾으며 나왔습니다. 우리도 이제 주님께서 살아나신, 다시 부활하신 바로 이 주일, 주의 날에 매일매일 모여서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날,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성령께서 임재하신 날, 바로 이 날이 우리에게는 정말 귀한 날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지킬 수 있다는 것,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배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찬송하고 싶어도 어? 입을 열어서 찬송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을 보고 싶어도 이제 성경을 딱 어? 내놓고 보고 봐야 되는데 성경이 이제는 있다는 것을 발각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죽음의 위협을 받는 그런 곳들이 있잖아요. 아직까지도 그런 곳들이 있습니다. 공산권들, 북한, 이슬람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고 싶어도 그러지 못하는 아주 위험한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힘나게 찬양할 수 있고 말씀을 언제든지 볼 수 있고 말씀을 암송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언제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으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두렵습니까? 코로나가 두렵습니까? 사람이 두렵습니까? 사람의 인식이 두렵습니까? 우리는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인 것을 믿습니까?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주의 천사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일을 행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우리에게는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새벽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장 처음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처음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처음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놀랍도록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걸 다 우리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시간들, 물질들, 건강들 다 내 것입니까? 아니잖아요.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로 우리는 청지기의 삶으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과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이제는 말씀 앞에 서고 예배 가운데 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두 귀를 쫑긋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그렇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잘됨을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갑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그 사랑을 인하여 우리가 새 힘을 얻습니다. 새 힘을 내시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시고 또한 한 주간 또한 믿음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때 하늘의 복이 이 땅 가운데 풍성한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할 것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전히 부족하고 나약한 우리의 모습이 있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함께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건강을 주시고 말씀의 축복을 주시고 주님 사랑 그 마음을 통해서 하늘 영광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